유럽 대항전 우승 감독이 다음 시즌 시작도 못하고 잘렸다고요? 충격적인 뉴스입니다. 이공이오 유로파리그 우승으로 토트넘 역사상 사십일 년 만에 트로피를 안긴 앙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전격 경질됐습니다. 팬들은 지금 혼란 그 자체고 클럽 안팎의 분위기도 심상치 않습니다. 토트넘 홋스퍼는 유월 칠일 공식 채널을 통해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해임 소식을 전했습니다. 공식 발표문엔 성과를 검토하고 신중히 판단한 결과라며 해임 결정이 내려졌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부터 토트넘을 이끌며 손흥민에게 주장 완장을 맡겼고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엔 기적같은 유로파리그 우승을 안기며 사십일 년 무관의 저주를 깼던 주인공이었습니다. 게다가 유로파리그 우승으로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티켓까지 따낸 상황이었죠. 그런데 문제는 프리미어리그 성적이었습니다. 이번 시즌 리그 최종 순위가 무려 십칠 위, 강등권 턱밑까지 추락한 초라한 성적표가 발목을 잡았고 결국 다니엘 레비 회장은 고심 끝에 결별을 택했습니다. 실제로 며칠 전 유럽 축구 전문가 파브리시오 로마노가 레비 회장이 곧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거취를 결정할 예정이라고 밝힌 바 있었죠. 그의 말대로 이번 발표는 사실상 예고된 수순이었습니다. 현재 토트넘은 후임 사령탑으로 브렌트포드의 토마스 프랭크 그리고 풀럼의 마르코 실바를 내부 후보군에 두고 조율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레비 회장은 팀의 분위기를 완전히 리셋하고 다음 시즌 프리미어리그 반등을 노리기 위해 전술, 조직력, 리더십 면에서 새로운 인물을 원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런 혼란의 와중에 팀의 주장 손흥민은 대한민국 대표팀 일정으로 이라크 원정을 다녀온 후 귀국해 있습니다. 그는 이번 시즌 말미 부상 회복과 함께 유로파리그 결승전에 출전해 트로피를 들어 올렸지만 클럽의 방향성과 미래 계획에서는 점점 변방으로 밀려나고 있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다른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토트넘 내부에서 손흥민을 대체할 선수로 맨체스터 시티의 잭 그릴리시 영입설이 등장한 겁니다. 이적설이 현실이 될 경우 손흥민의 입지는 더더욱 애매해질 수밖에 없죠. 현재 유럽 주요 리그에서 손흥민에게 공식적인 러브콜은 없는 상황입니다. 토트넘이 변화의 기로에 선 지금 손흥민의 거취 역시 안갯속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가장 현실적인 시나리오는 사우디아라비아행입니다. 최근 사우디 리그가 아시아 선수에 대한 투자를 확대하고 있는 가운데 월드클래스급 이력과 팬덤을 지닌 손흥민은 매우 매력적인 타깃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과연 토트넘의 영웅 손흥민은 어디로 향할까요? 사십일 년 만에 트로피를 안긴 주장과 그를 떠나보낸 팀, 이 드라마의 다음 장면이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